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꿈의 세계 셀브루트 에픽 난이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어저께 hotfix가 됐죠. 그래서 어저께 세 번의 기회가 추가적으로 주어졌었는데 월드보스에 관련된 이야기도 함께 진행해볼까 합니다. 일단 지난 육 일에 베트남 서버에서 먼저 진행됐던 요런 덱이 있어요. 그중에서 첫 번째 덱을 집중해 주시면 되는데, 환도술을 사용하면서 새로운 주문석이 나왔을 때 카투투카의 주문석이 바로 뒤에 있는 아군의 공격력을 올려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세미라 한 명만 사용하면서 카투투카의 주문석 효과를 살려주고 가장 앞에 궁극기를 더 빨리 사용해 줄 수 있는 플루스토의 본체가 들어가는 게 좀 핵심이었어요. 그래서 요 덱으로도 쳐볼 건데, 일단 기존에 있었던 고점 덱을 한번 살펴볼게요. 기존에 있는 고점 덱으로 하드도 클리어가 가능했고요. 기존에 제시해드렸던 덱은 바로 이 데이먼이 들어가면서 데이먼과 세미라로 딜을 넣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앞에 세미라의 궁극기를 조금 더 빨리 넣기 위한 본체가 세미라 앞에 배치되어 있었어요. 요걸로 먼저 거궁술인 채로 한 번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지 좀 비교를 해드릴까 하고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장비에 관련된 이야기도 살짝 집어넣어 볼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쳤을 때 삼만 천 정도의 값이 나왔고 삼만 천 후반 정도의 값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트남 서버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새로운 이 신고점 덱 같은 경우에 주문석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주문석이 배치된다고 하면은 공격력 자체로 세미라가 펌핑이 되게 되고, 이건 데이먼이 들어갔을 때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판단이 돼 있는 거죠. 지금 요거를 그대로 한번 넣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데이먼이 빠지면서 저 자리에 카투투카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빠지고 카투투카가 들어가고요. 가장 앞이 본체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에 카투투카가 주문석이 반드시 갖춰져 있어야 돼요.
세계는 균등해야만
지금 보시면 요 뒤쪽에 이렇게 빨간색 표시가 있죠. 바로 뒤에 있는 아군에게 버프를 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카투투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왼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바싹 붙여서 배치가 돼 있고, 그 붙여져 있는 요 핑크 앞에 환영이 배치가 됨으로써 쌍둥이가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게 해주는 바로 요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요 상태에서는 거궁술이 아니라 방어를 깎아줄 수 있는 환도술이 지금 되어 있는데, 환도술로도 쳐보고 거궁술로도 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한다.
일단 바로 치자마자 고점을 돌파했고요. 삼만 삼천구백십구라는 수치가 나왔어요. 삼만 사천이 넘어가는 수치가 아마 가장 고점 삼만 오천까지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서 환도술 말고 거궁술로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궁술로 쳤을 때는 세미라 혼자서 딜을 하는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거궁 쳤을 때는 조금 더 높은 수치가 나오진 않았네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환도술로 쳐주시고 첫 번째 덱으로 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첫 번째 덱과 두 번째 덱 잘 보시면은 영웅의 구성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 중에 고점이 나올 수 있는 첫 번째 덱으로 치는 게 윗줄에서는 맞습니다. 그리고 아랫줄 같은 경우에는 우측 하단에 있는 덱, 별 두 개 반짜리 덱이 기존에 있었던 고점 덱, 그러니까 주문석 중에 에픽 주문석이 없을 때 기준으로 쓰는 덱이고요. 그 다음 소니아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왼쪽 아래의 덱을 쓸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저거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영웅의 구성 정도가 데이먼이 없다면 쓸 수 있는 정도이고, 사실상 왼쪽 위에 있는 덱이 카토투카와 데이먼을 교체해주는 정도라 기존 덱보다 조금 더 구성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첫 번째 덱을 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치시는 거를 권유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이야기로 월드보스 이야기 하러 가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요 장비에 대한 이야기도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면은 왼쪽에 있는 장비 세 가지가 공격력에 관련된 부분이랬어요. 공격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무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장갑, 그 다음에 세 번째 있는 뭐 비취라고 표현되어 있네요. 요 부분까지가 공격력 수치가 적용되어 있죠. 오른쪽에 있는 세 가지는 방어력에 관련된 부분인데, 그 중에서 그나마 공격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즉 왼쪽에 있는 거 세 가지를 육백 렙으로 만드시고 나머지 오른쪽에 있는 방어구 중에 어떤 거를 육백 렙으로 먼저 만들까를 고민하실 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라는 근거로 활용하시기 위해서 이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가장 오른쪽 끝에 있는 신발을 맞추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신발에는 바로 이 치명타라는 부분이 아주 미묘하지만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존을 좀 더 해야 되는 부분들이 존재한다면은 에이치피가 올라가고 치명타가 올라가는 이런 신발 대신에 갑옷을 올려주는 게 방어력까지 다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좋아요. 근데 방어력이나 투구 같은 부분을 보시면은 공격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치명타라는 요 부분이 그나마 약간이나마 공격력 쪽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끝에 있는 신발을 먼저 올려주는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대부분 다 신발 쪽이 먼저 올라가 있죠. 그 다음은 갑옷, 그 다음은 투구, 이런 순서로 오히려 오른쪽에 있는 방어구 쪽은 어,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세 가지를 맞춰준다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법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세미나 스테이지도 밀어야 되고 전투에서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올렸고요. 그 다음에 사수 쪽을 올렸습니다. 오른쪽 끝에 있는 신발 먼저 올렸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신발, 갑옷 이런 순서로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비 이야기도 좀 했고 꿈의 세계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이제 정상화가 되었다라고 표현을 해드린 이유는 우리 게임 참 좋은 게임이죠. 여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hotfix하고, 얼마 전에 보상형 설문조사를 통해서 어떤 콜라보레이션을 하면 좋은가 뭐 이런 것들 등등에 대한 방향성을 계속해서 피드백하고 물어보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의 그 성향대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은 설문조사를 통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린 드리고 그런 것들을 좀 받은 다음에 진행을 하면 더 좋지 않겠냐라는 피드백을 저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도 잘 반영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이런 부분들은 뭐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전 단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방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잔, 잘 전달하면은 좋은 것 같아요. Hotfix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월드보스 포이즌 스포어에게 입히는 데미지의 랜덤성이 비교적 컸던 문제를 수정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횟수가 리셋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한 번 더 칠 수 있었고, 그 경우에 월드보스를 공격했기 때문에 경험치 보상 에 관련된 걸 얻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놓치신 부분도 있지 부분, 분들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잠깐 좀 해봤습니다. 근데 저는 다행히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을 해가지고 아홉 시 되기 전 치긴 했는데, 여기 들어가서 남은 횟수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월드보스를 침에 있어서 지금 현재 이사오일 정도의 수치가 나왔더라고요. 고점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새롭게 바뀐 고점덱이라고 제시해드렸던 보니를 사용하는 덱을 사용했어요. 기존에 사용하는 덱이었던 세미라를 사용한 덱을 오늘 아침에도 한번 쳐봤습니다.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였고요. 이 패치가 있은 후에 아침에 쳤을 때 세미라를 활용하는 덱은 현재 예전 고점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데이먼과 세미라가 동시에 들어가고 용음수를 사용하는 덱이었고요. 이 덱 같은 경우에는 한 이이공팔 이 정도의 수치가 나왔어요. 이 수치는 거의 대부분 옛날 고점들을 갖고 계신다고 한다면 그 정도 수치에서 아주 촘촘하게 막 데미지 차이가 거의 안 나죠. 뭐 삼, 이, 오 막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매우 촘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장비나 이런 부분에 대한 디테일들을 조금 더 챙겨 가시면서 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 에이치피가 매우 조금 남았어요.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사이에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한 번 더 확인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세미라를 사용하는 덱 말고 지금 새로운 고점 덱이라고 제가 여, 여러분들께 바로 나오자마자 제공을 해드렸던 덱인데요. 가장 앞에 이렇게 본체가 있고 그 다음에 환영이 있는 상태에서 세미라 대신에 보니를 사용하는 덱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이렇게 데이먼이 들어오고 왼쪽에는 루보미르, 오른쪽에 칼라가 들어온 덱으로요. 요걸 한 두 번 정도 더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덱 진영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
이사공사 확실히 높은 고점을 형성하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진영적으로는 현재 이런 진영이 됩니다. 저는 최고 고점이 이사오일이 나왔고 전부 다 주문서를 맞춰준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했을 때가 새로운 고점 덱으로 가장 높은 고점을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상태로 쳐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아마 오늘 내일 중에 거의 잡힐 것 같으니까 이제 새로운 이야기들과 그 다음에 새로운 그런 헌터들, 아 헌터가 아니죠 여기 새로운 영웅들이 곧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희열을 진실이라고 생각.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은 제가 업데이트 내용을 꽉꽉 눌러 담아갖고 어제 영상에 올려놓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앞에 말씀드렸던 셀브루트에 대한 고점 덱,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이천사백오십일을 쳤던 이 월드보스의 새로운 고점 덱 말씀드리면서 저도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